후타에님, 납치. 저 어떻게 있지? 시나몬 롤. 시나몬 롤. 지금 시간이 딱 랭커 없고 좋은 시간이다. 어제 너무 힘들었어. 근데 항상 힘들었어. 항상 돌릴 때마다. 백은영, 외용, 그래비티, 여치, 님 다 해가지고 어우, <laughs> 어우, 어지러워. 조원상님, 뭐 일본인 3인파 누구지? 그 소선녀, 나나테키, 난 또 누구였지? 일본, 까먹었어. 아니면, P5, 아, 진짜 계속 만나가지고 꼬라박기 하고 싶은데. 개새끼. 천하의 상놈의 새끼가 따로 없어. 짬찌 새끼가, 어? 건방지게. 무슨 뭐 자판기야? 누르면 1,000원 내면은 뭐 콜라 주고. 아니, 자판기도 아니야. 자판기는 1,000원 하면은 골라서 하면은 확정적으로 얻을 수라도 있지. 내가 맥불을 켜줬다고 해서 그 새끼가 캐리할지 안 할지 내가 어떻게 알아. 그러면 이제 자판기로 따지면은 1,000원 했는데 막 소래눈 나오고 막 이상한 거 뱉어낼 것 같아가지고. 미안해. 미안해. 진짜 불술, 아니, 특정 시점으로 가면은 쿠키가 아니라 그냥 애니메이션, 진짜 애니메이션 그 SD. 어, 어, 정신 차려. 얘는 쿠키야. 근데 미안한 걸. 어, 오케이. 어, 씨, 무서워, 무서워.
한번 그 부분 멀점으로 먹어볼까? 근데 약간 격차가 좀 있을 때 하고 싶은, 어휴. 어, 연계 좋은데? 아, 방금 무슨 소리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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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렇게 먹는 게 어디야? 박는 리스크도 없고, 좋네. 안 보여, 야, 씨발. 아, 저 30초, 아, 씨발. 아, 점프하면 안 되네. 아이, 아이, 씨발. 거리 손실. 이기지 않을까? 무난한데? 그렇지. 좀 날벌레인가? 아, 털이구나. 근데 벌레 치고는 너무 매가리 없이. <laughs> 게임 편해. 음, 나만 정신 차리면 고. 아, 저기 위에 장애물을 깰 수 있는데. 별폭죽, 별폭죽 포기하고 그냥 위에 장애물 거기에 붙어 있을까?
애매하다, 그죠? 아, 올라가야 되네. 아, 씨발. 아, 그걸 왜 안 걸리나 했다, 한동안. 아, 게임이, 씨. 아, 존나 화난다. 아, 오, 더 화날 뻔했네. 아, 양심에 손을 얹고 저기서 한 번도 안 걸렸는데. <laughs> 저기서 하필 왜. 아, 진짜 화난다. 으, 으, 화나. 으, 저 족같은 구원 어떻게 해봐. 저건 전에 나올 때부터 항상 잘했어. 항상 그래갖고. 아, 이 병신 같은 년은 왜 자꾸 골라주는 거야? 이번엔 운에 맡기겠어. 한 장 있었는데. 아, 저 부분 화난다, 근데.
아, 확인. 이렇게 하면 되구나. 좀 정신 차려야겠다. 짜증나. 아, 지금은 괜찮아. 아, 우리한테 좀 와라, 소다캔, 씨발. 자꾸 왜 저쪽으로만 가. 오이, 오이, 깜짝아. 아, 손가락 꼬였어. 야이. 이번 판도 지나? 아, 한 명 나갔어. 나이스. 어우, 병신 같은 맵 2연속 걸리는 건 좀 아니지. 시간지기 많이 쓰이나요? 경기에서 많이 보이길래 키우고 싶은데 키워도 되겠죠? 용과, 용과 파인을 키우는 게 낫지 않을까. 음, 시간지기는 저번 달인가? 그때가 마지노선이고. 지금은, 근데 뭐, 쿠키가, 아니 뭐, 다 그런 거 아닌가? 한동안 잘 쓰이다가 안 쓰고, 잠깐 버프돼서 쓰다가, 또 다른 버프 쿠키, 신쿠키에 또 밀리고, 하지만 대체 불가능한 쿠키는 살고, 뭐, 이런 순리 아니겠어?
왜 안 잡히냐 또. 아니, 마법사는 왜 자꾸, 아, 이색 하나네. 안 걸렸다. <laughs> 아랫도리나 쿠키 이지랄. 베놈인가? 오잉? 아, 여기서 썼어요. 아! 아씨, 자꾸 안 나가. 아! 혼돈의 카오스네, 진짜. 아, 좀 안 겹치게 쓸라는데, 갑자기 상대팀에서 박아가지고. 아, 잠깐만, 아낄까.
좀, 뭐, 어, 에, 에, 에. 이번 판 망했다. 아니, 왜 안 먹어줘, 미친놈이. 뭐야, 왜 광질을 다 스킵하냐, 나는. 미쳤나? 아, 저 조개 새끼 진짜 존나 화나네, 아. 아, 이거 여기서 터지면 진 거 확정인데, 거의? 아, 점수 봐, 미친. 쟤네들이 꼬라박아도 지. 한 명 나간 점수? 한 명 나간 점수도 안. 아, 이번 판은 망했다. 와, 병신 같네, 진짜. 아, 아, 박은 건 그렇다 치고, 능력도 지금 밀릴 대로 밀리고, 아휴, 어떻게 이기노. 핫하게 나간 것 같은데? 나갈만해, 근데. 나도 나갈라고 했었는데.